기업의 재무 정보를 만들어서 외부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보고서, 다섯 가지 보고서에 대해서 배웠어요. 재무제표 다섯 가지 보고서가 딱 하고 완성되는 게 아니에요. 이러한 과정에 의해서, 이러한 절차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과정을 계속적으로 반복, 순환을 하는데 이것을 회계의 순환 과정이라고 합니다. 먼저 회계상 거래가 발생을 하면요, 분개장이라는 장부에다가 분개를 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총계정 원장이라는 장부에다가 전기라는 것을 하게 될 것이에요. 분개, 전기, 분개, 전기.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과정을 계속적으로 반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외부 사람들한테 보고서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네, 결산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시험 삼아 산출한 표, 시산표를 만든 다음에 검증 과정이 끝나면 재무제표라는 다섯 가지 보고서를 외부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것입니다. 거래가 발생을 하면요, 분개장이라는 장부에다가 우리가 분개를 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총계정 원장에다가 전개하는 과정을 계속적으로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삼십일 날 기말 결산일 때 결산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클로징, 장부를 마감시키는데 시산표를 일단 만들게 됩니다. 시험 삼아서 산출한 표, 시산표를 만들게 되고요. 검증 과정을 통해 가지고 재무제표 다섯 가지 보고서를 작성 표시하고 외부 사람들한테 제공을 해야 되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말하는 거래하고 회계에서 말하는 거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회계상 거래는요, 금액에 뭔가 변동이 생긴 것이에요. 재산, 자산부채, 자본, 그리고 경영성과, 사업에 대한 성과, 수익비용, 번 거, 쓴 거 있잖아요. 요거에 영향을 미치는 경제적 활동입니다. 금액에 뭔가 변동이 생겼으면 요거를 회계상에서 거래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표, 두 번째 표까지는요, 회계에서 말하는 거래라고 하고요. 두 번째 표하고 세 번째 표는 일상생활에서 언급되는 거래라고 합니다. 자, 일상생활에서 언급되는 거래하고 회계상 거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어떤 물건을 구매를 했거나 어떤 물건을 판매를 했을 때 일상생활에서 거래라고도 하고요. 회계에서도 거래입니다. 금액적으로 뭔가 변동이 생겼기 때문이죠. 근데 주문이라는 거, 그리고 계약, 채용 같은 경우에는 회계상 거래가 아닙니다. 주문만 했을 뿐이에요. 주문, 저 그거 갖다 주세요 라는 주문만 했을 뿐이에요. 아직 돈은 주지 않았어요.
계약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약서만 작성했을 뿐이에요. 처음에 신입사원일 때 근로계약서 작성하시죠. 계약서만 작성했을 뿐이에요. 한 달 뒤에 월급을 주겠죠. 그렇죠? 계약서를 작성했을 때 그 당시에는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것은 회계상 거래가 아닙니다. 담보라는 것은요, 내가 금액을 못 갚았을 때 그때 가져가는 것이 되겠죠. 담보를 설정했다고 해가지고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긴 것은 아닙니다. 건물이 있었는데요, 불타고 있대요. 거래가 발생하고 있군. 아무도 이런 소리를 안 합니다. 그런 소리 하면 미친 사람이에요. 그쵸? 네, 건물이라는 재산이 있었는데 불탐으로 인해 가지고 가치가 하락하고 있을 겁니다. 네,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겼기 때문에 이것은 회계상 거래라고 합니다. 도난, 분실 마찬가지입니다. 재산이 있었는데요, 그게 사라졌대요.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 금액적으로 뭔가 변동이 생겼죠. 이것은 회계상 거래라고 합니다. 자, 회계상 거래는 동그라미 표, 회계상 거래가 아닌 것은 X표를 가로 안에 표기해 주세요. 첫 번째, 상품을 구매를 위해서 주문하였습니다. 주문만 했을 뿐이에요. 저 그거 갖다 주세요 라는 주문만 했을 뿐이에요. 아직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기지 않았고요. 물건이 아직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쵸? 네, 회계상 거래가 아닙니다. X. 두 번째, 상품 구매를 위해서 계약금을 지급했대요. 계약금이라는 돈이 빠져나갔죠. 금액적으로 뭔가 변동이 생겼네요. 네, 회계상 거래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구매한 상품을 현금으로 판매를 했대요. 물건이 있었는데 물건이 사라졌죠. 그쵸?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 번 거잖아요. 금액적으로 뭔가 변동이 생겼네요. 이것은 회계상 거래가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구매한 상품을 외상으로 판매했대요. 물건이 일단 사라졌고요. 외상으로 판매했으니까 외상 금액을 받을 권리가 없었다가 생겨났네요. 네, 이것은 회계상 거래가 되겠군요. 자, 오 번, 구매한 상품이 분실이 됐대요. 이거 일상생활에서 거래라고 하지는 않죠. 그렇지만 회계상 거래가 되겠어요. 물건, 상품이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잖아요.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겼어요. 재산이 줄어들었죠. 육 번, 구매한 상품의 가치가 하락했대요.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겼네요. 이것은 회계상 거래가 되겠습니다. 칠 번, 직원을 채용하고 근로계약서를 작성했대요. 근로계약서만 썼을 뿐이에요. 아직 금액을 주진 않았죠. 한 달이 지난 뒤에 그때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기겠죠. 계약서를 썼을 때 그 당시에는 회계상 거래가 아닙니다. X. 팔 번, 직원의 근로의 대가를 지급하였다. 한 달이 지났나 봐요. 네, 금액을 줘야 되겠죠. 회사 입장에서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겼어요. 이것은 회계상 거래가 되겠군요. 구 번, 영업에 사용 중인 창고에 화재가 발생해서 소실됐대요. 창고라는 재산이 있었는데 화재가 나면서 창고라는 가치가 줄어들고 있죠. 재산의 가치가 줄어들고 있어요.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겼군요. 회계상으로는 거래가 맞습니다. 십 번 영업에 사용 중인 건물의 담보를 설정하였다. 담보만 설정했을 뿐이에요. 내가 돈을 못 갚았을 때 그 건물이 사라지겠죠. 그쵸? 이것은 회계상 거래가 아닙니다. X. 자, 회계에서 말하는 거래가 뭐라고요? 금액적으로 뭔가 변동이 생겼을 때 그때 회계상 거래라고 합니다. 주문이라는 그 자체, 계약이라는 그 자체는 회계상 거래가 아닙니다.